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드디어 POE 3.25 시즌이 10일도 안 남았습니다. 특히 라이브 스트리밍은 오는 금요일 새벽 5시에 진행될 예정이라서 벌써부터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 새로운 시즌에 대한 자세한 소식을 알려주기 전에 재밌는 떡밥들을 많이 뿌렸는데요. 이번에도 편의성 개선 등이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개선점들을 간략하게 짚어보고 영상에 숨어있는 Easter egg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Easter egg에 대한 이제 의미에 관해서 제가 베팅을 하나 했는데요. 만약에 제가 한 해석이 틀리면 이번 시즌 밀리 스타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이번 시즌에 변경되는 떡밥들 정말 간략하게 요약해서 드릴게요. 먼저 죽어도 오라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즉, 죽으면 오라를 다시 켜줘야 되는 그 번거로움이 사라졌다는 뜻이죠. 다음으로는 수확 컨텐츠를 진행할 때 더 이상 두 번 클릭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act를 진행할 때 waypoint를 누르지 않아도 충분히 근처에만 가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quality에 관한 점들이 또 개편된다고 하는데요. 방어구 장인의 고철, 대장장이의 숫돌, 그리고 지도 제작자의 끌까지 낮은 아이템 레벨에서는 단 하나만 사용해도 quality를 20까지 올려주게 됩니다. 즉, 아이템 레벨에 따라서 quality 상승량이 변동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 최종 보스 및 act 보스 등의 체력바가 보이게 됩니다. 이 패치는 현재 build 파워를 어떻게 보면 가시화 해줄 수 있다는 점에서 꽤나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지금 저희가 허수아비가 없으니까요. 게다가 debuff 등도 훨씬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아이템을 주울 수 있는 거리가 꽤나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갓패치죠. 다음으로 새로운 성류가 나오고 새로운 hidden node가 생겨났습니다. 자세한 건 패치 note를 봐야 알겠지만 특정 직업 및 build가 간접적으로 상향을 받겠네요. 그에 따라서 역병 컨텐츠의 수익도 조금은 상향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도장치가 총 6개의 슬롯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나 여섯 번째 슬롯을 해금하기 위해서는 메이븐의 초대를 10번 깨거나 혹은 17tier map을 한번 깨면 된다고 하더군요. 유구한 전통을 가지고 있던 bandit quest가 개편됩니다. 이젠 생명력 플러스 40, 원소 저항 플러스 15%, 이동속도 8% 혹은 passive point 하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2장에서 passive point를 얻는 quest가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따라서 2장 성지를 지나 quest를 act 동선 안에 넣어주셔야 돼요. 2장 지하실 2층에서 황금의 손을 주워다가 제출하는 quest니까 꼭 잊지 말고 이번 act 밀 때 포함해서 밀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복제된 영토 개편입니다. 원래 1라운드에서 30라운드까지 있던 영토를 15라운드에서 30라운드로 줄인다고 합니다. 왜냐면 앞쪽이 너무 쉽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없는 라운드였죠. 게다가 목소리 drop도 살짝 올라간다는 것 같아서 이번 시즌에 과연 영토를 도는 분들이 많아질지 좀 기대가 됩니다.
G를 누르면 보이는 아틀라스에서 지도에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 어떤 카드가 drop되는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묘실에서 의사가 더 이상 drop되지 않군요. 발도의 퍼즐 상자가 더 많이 drop된다고 합니다. 단 마법사의 피가 더 많이 풀리지 않도록 이제 조절을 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간단하게 개편된 점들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개편된 점들을 알려주는 것 이외에도 영상에는 Easter egg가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빨간 토템이 누워있는 거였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모든 떡밥 영상에서 빨간 토템이 누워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빨간 토템은 선대의 수호자 혹은 선대의 대전사 스킬을 사용하면 생성되는 토템과 똑같이 생겼어요. 게다가 떡밥 영상 속 밀리 캐릭터들이 토템 스킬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겼네. 얘 아니야?
이를 확인하자마자 저는 확신이 생겼어요. 바로 다음 시즌에 선대 대전사 혹은 선대 수호자 스킬이 사라진다는 것을 말이죠. 물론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막 올인을 한다라고 말을 하니까 시청자분께서 만약 아니면 밀리 스타터 하시죠 라고 하셔가지고 바로 제가 그 제안을 받아버렸습니다. 7월 19일 새벽 5시에 진행되는 GGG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다음 리그인 3.25 칼구르의 정착자 리그에 대한 정보가 대다수 풀리게 됩니다. 그때 아마 이 Easter egg에 대한 내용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제 스타터의 운명도 함께 정해질 것 같습니다. 제발 제가 해석한 내용이 맞았으면 좋겠네요. 밀리 스타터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정말 걱정이 됩니다. 앞으로 천천히 풀리게 될 시즌의 내용과 각종 정보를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
아, 이게 이스터에그 도박. 선대의 수호자와 선대 대전사 토템이 사라지지 않을 시 밀리 스타터를 한다. 언제까지? 우엘, 그러니까 4돌까지.